세계 곳곳의 기후위기 소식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기후리포트 노광준 피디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태수 화백님께서 방송국까지 오 킬로미터 남았다는, 예, 예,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네. 아, 거의 다 오셨네요. 그러면 이제. 네.
예.
<laughs>
근데 이제 시내 오 킬로미터라서요.
아, <laughs> 시내, 맞아요.
수원 시내. 예.
수원 시내 오 킬로미터.
예. 예, 마지막까지 도착하실, 하셔봐야 도착하시는 거지.
음, 음.
예, 편안하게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선생님 듣고 계시면 천천히 오셔도 됩니다.
<laughs> 네.
그 사이에 저희는 노광준 피디님의 기후리포트 들어보겠습니다.
아우, 뉴스가 쏟아집니다. 첫 번째로 이제 스페인 마드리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마드리드요.
파리는 참 그 십 초만 전해드리면 이 성화봉송에 이제 우리 비티에스의 진 군이 이제 했다라는 소식은 아마 다 알고 계실 텐데, 그날이 마침 그 바스티유의 날이라고 해가지고 프랑스 대혁명에서 아주 결정적인 순간이 일어났던 그런 국경일에 우리 비티에스의 진 씨가 이제 파리로 성화봉송대를 들고 입성을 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아, 네, 네, 네. 네. 프랑스 혁명에서 감옥을 열었던. 그렇죠. 진이. 멋진 소식이네요.
예. 센강에서 이제 개회식, 폐회식을 하는데 이제 수질 논란이 있었잖아요.
아하.
그 거기로 어떻게 들어가려고 하느냐 뭐 이랬는데 수질 정화를 엄청나게 돈을 투자해가지고 했나 봐요.
네네. 음.
그래서 파리의 정치인들은 곳곳 내가 입수를 해서 증명할게 해가지고 계속 입수를 하고 있다라는 소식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 <laughs> 정치인들의 입수 릴레이. 아, 진짜 파리올림픽 재밌는 소식이 많습니다.
예. 예, 이달고 시장님도 입수를 준비를 했다가 예, 비가 며칠 전 오는 바람에 조금 연기됐다는 소식이 들어와 있습니다.
어. 네. 아하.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파리 이야기는 또 다음에 듣도록 하고 오늘 준비한 소식은 어떤 스페인 마드리드요.
네. 마드리드 지금 엄청 덥잖아요. 예, 엄청 더운데 마드리드 시의회에서 아주 독특한 폭염 대책을 내놨습니다.
어떤 걸까요?
이건 우리나라에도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클 것 같은데, 이 마드리드가 이제 섭씨 사십일 도까지 올라간대요.
아, 진짜 덥다.
예, 더구나 이제 하루 중에 가장 더운 시간대 오후 세 시 이럴 때 거리에 나와 계신 분은 거의 없겠죠.
그렇겠죠. 거기 또 시에스타 있잖아요, 거기에.
예, 그, 예, 현지인들은 뭐 낮잠 주무시거나 실내에 계실 텐데 문제는 관광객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대요.
네. 음, 음.
요즘 마드리드를 찾아오는 분들이. 그래서 마드리드 시의회에서 색다른 정책을 냈는데 이 관광객들이 이 날 더운 거리에 있지 않고 어떻게 하면 시원한 곳을 잘 찾아서 계시게 할까?
음.
문화예술을 이용하자.
아.
그래서 마드리드의 유명한 국립박물관이나 미술관 그리고 왕립 갤러리 이런 공공장소에 가장 더운 오후 세 시부터 무료 플라멩고 공연을 조직했다고 합니다.
네. 오.
그래서 이 프로젝트 이름이 문화 속에서 피신처를 찾으세요.
아.
<laughs>
이렇게 시원한 데 들어가서 공연을 보는 거네요.
네.
무료 공연을.
네, 보이는 라디오에 지금 포스터를 딱 띄워놓는데, 뭐 한편에 이제 그 피카소까지는 아니더라도 한편의 예술 작품 같이 포스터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네.
이제 그 영화관, 극장, 또 박물관 이런 곳을 찾아가는 그림인데요. 여기서 이제 대피처를 문화 속에서 찾으세요.
음.
그러니까 가장 더운 시간에 어, 마드리드 시내 공공박물관이나 미술관을 가면 늘 거기서 공연을 하고 있다.
아, 정말 좋은데요.
예, 에어컨 빵빵 나오는 이 실내에서 문화예술을 즐기시면서 마드리드를 즐기시라.
네.
요런 프로그램입니다. 이게 하나의 그 하루 중 가장 힘든 시간에 관광객들을 폭염 속에서 보호하는 하나의 폭염 대책이자 마드리드의 문화예술 장려 프로그램으로서 시의회 지원을 받아서 지금 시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저는 우리나라도 이런 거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게 어차피 그 장소는 하루 종일 에어컨을 틀어야 되는 장소잖아요.
네, 그래서 가디언 보도에 따르면 시의원들이 아니 어차피 여기는 이 시간에 에어컨을 트는 데 있기 때문에 어, 탄소 발자국이 추가로 들 일은 없다.
음. 네. 그렇죠.
예, 그래서 폭염 대책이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실제로 가디언 기자가 한번 가봤대요. 평일 오후 세 시에 프라도라고 하는 마드리드 시내 국립박물관 홀에서 열린 무료 플라멩고 공연을 지켜봤는데, 기타 연주부터 해서 무희들의 플라멩고 공연이 너무 수준이 높았고 커다란 박수갈채 속에서 공연을 마친 공연팀을 봤는데 땀 한 방울 흘리지 않았다.
아. 네. 음. 아, 에어컨이.
그 정도로 실내 냉방이 좋았다고 합니다. 역시 보이는 라디오에 그 기타리스트와 그리고 무희의 사진을 또 올려놨습니다. 근데 착 봐도 어휴, 스페인 남자 또 매력적으로 또 생긴 남자가 기타를 탁 치고 무희가 플라멩고를 쫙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다고 하는데, 이게 한 번 공연하는데 한 십오 분 정도래요.
네. <laughs> 어.
이거를 칠월, 팔월에 걸쳐 삼 개 국립박물관과 왕립갤러리를 활용해서 사십육 차까지 기획을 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요 프로젝트가 문화 속 피신처 찾기 프로젝트가 이 아예 팜플렛을 만들어가지고 온라인에 게시를 했는데, 몇 월 며칠 몇 시 어디에서 무슨 공연, 무슨 공연, 무슨 공연 쫙 이렇게 프로그램화 돼 있고요.
네. 음. 음.
뿐만 아니라 마드리드 시내 공공도서관에서는 또 무료 문학 낭송회를 또 제공을 한다라고 합니다.
음.
또 오후 다섯 시 전에 상영되는 영화관을 가시면 영화 티켓을 할인해 주기도 한다.
오. 아, 진짜 그러니까 더울 때 밖에서 그 돈 드는 거 못하니까 밖에 있고 그러지 말고 이 안에 들어와서 시원하게 있어라.
예.
이런 배려네요.
예. 예, 마드리드를 찾는 외부 관광객들한테 마드리드는 뜻밖의 이러다 보니까 야, 여기 이렇게 문화가 잘 돼 있는 곳이구나. 눈앞에서 보면 또 달라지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런 특별한 추억을 또 선사할 수 있는데 박물관, 문화센터, 도서관, 영화관 이것을 하나로 그냥 아울러서 이제 여름을 예술로 나보자.
음.
뭐 이러는 콘서트가 있고, 이 의원들의 꿈은 이 마드리드의 아주 소문난 여름 행사의 하나로 정착되기를 바란다.
어, 그러게요.
네. 우리나라에서도 그 저는 눈여겨보는 게 이제 예전에는 날 더울 때 저희 찾아갔는데 은행이었잖아요.
네.
은행.
맞아요. <laughs> 사람들이 은행에 가서 앉아있고.
예, 괜히 뭐 돈 맡기고 돈 찾을 일도 없는데 가서 잡지 보고 막 그랬잖아요.
맞아요. 예예.
요즘은 그런 장소가 곳곳에 공공도서관인 것 같고, 또 열대야일 때 또 일부러 책을 안 보면서도 공공도서관, 예, 저도 그랬었거든요.
음. 음, 음. 공, 도서관에 가서. 네. <laughs>
그곳에 작가와의 만남이라든지 뭐 조그만 낭송의 시간이라든지 이런 문화예술 프로그램이 조금만 이렇게 예산 지원이 되면 굉장히 그 시민들과 문화예술인의 접점이 폭염 덕분에 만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
음. 네. 네. 그렇네요. 그렇죠. 그렇네요. 문화예술인들도 이렇게 해서 또 행사가 생기는 거고.
네. 예, 오늘의 기후 밴드에 이렇게 그 요 마드리드에서 프로 그 전화하고 있는 프로그램 원문 그대로 해 참고 문헌으로 해가지고 링크해가지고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만일 관심 있는 문화 관계자 여러분 있으시면 오늘의 기후 밴드 검색하셔서 가입하시면 무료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소식은요?
미국입니다. 미국은 뭐 사실 뭐 요즘 그 트럼프 대통령 피격 소식으로 뭐 난리가 아니죠.
<laughs> 깜짝 놀랐어요, 진짜. 네.
거긴 이제 펜실바니아 이야기고 지금 이야기는 이제 미국 서부와 중서부 이야기인데요.
네. 음.
이 지금 폭염이 너무 장난이 아니래요. 이 극한 폭염이, 예.
미국 서부와 중서부요. 어.
그러니까 지난주에 미국 서부를 강타했던 폭염이 애리조나, 캘리포니아 이쪽인데 이게 이제 동쪽으로 이동하고 있다. 그래서 중서부와 남동부, 워싱턴 디씨까지 향하고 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제 가디언 보도에 따르면 미 국립기상청 예보를 인용하고 있는데요.
네.
이런 폭염이 동부로 계속 이동하는 속도로 봤을 때 볼티모어나 워싱턴 디씨 이런 동부 해안 도시잖아요.
네.
어, 요번 주 화요일 삼십팔 도까지 오를 것이다.
음.
뉴욕이 삼십오 도까지 오를 것이다. 그래서 요번 주 수요일까지 이억 사천오백만 명 이상의 미국인이 삼십이 도 이상 폭염 경보를 겪게 될 것이고 이 가운데 최소 삼천만 명은 삼십팔 도 이상의 고온을 겪을 것으로 예측된다.
음. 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네.
지난주에 말씀드렸다시피 올해 유월이 기록상 가장 더운 유월이었다.
네.
근데 이미 오늘의 기후 청취자들은 알고 계시죠.
음.
어, 유월도 그랬어? 오월도 그랬는데. <laughs>
달마다 계속 그 달의 최고점. 네.
예, 계속 지금 도장 깨기로 역대 최고 더운 유월, 오월, 사월 이래가지고 십삼 개월 연속 지금 역대급 가장 더운 달이 이어지고 있, 있는데 어, 네바다주의 이때 라스베이거스를 또 언급 안 할 수가 없죠.
예. 맞습니다. 네네.
여긴 또 얼마나 덥겠습니까?
음.
지난주에 사십육 점 오 도 이상의 고온이 칠 일 연속 기록됐다.
음.
그래서 이것도 신기록이었다 그래요. 칠월 칠일에는 사십칠 점 오 도의 역대 최고 기온을 기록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라스베가스는 정말 에어컨 없으면 살 수 없는 도시인데 이 여기서 나오는 전기는 어디서 나올까?
음.
이 라스베가스에서 생산되지 않고 다른 도시에서 늘 빌려 쓰고 있고 물도 빌려 쓰고 있다. 그래가지고 엄청 주변에 열심히 태양광 시설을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후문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
이런 가운데 안타까운 소식도 전해지고 있는데요. 어린이들이 뜨거운 자동차 안에서 숨지는 안타까운 사고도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현지 시각 지난 구일에 예를 들어서 미국 애리조나주 어, 마라나시에서는 두 살 여자아이가 차 안에서 숨진 채 발견됐는데 이 아빠가 경찰 진술에서 한 말에 따르면 집에 차를 몰고 왔는데 딸이 뒷좌석에서 자고 있더라.
음.
그래서 어, 차량의 에어컨을 켜둔 채 집 안으로 아빠 혼자 들어갔다.
네.
근데 이제 엄마가 나와 보니 시동도 꺼져 있고 에어컨도 작동하지 않더라.
음음.
어, 이날은 섭씨 사십이 도에 달했다.
음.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 어, 어린이 차안 방치 사망사고 예방 캠페인을 벌이고 있는 시민단체가 있는데 여기에 따르면 올해만 이 뜨거운 차 속에서 혼자 있다가 숨진 어린이들이 열 명에 달한다라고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진짜 이러 이건 참 놀라운 일이네요.
이게 남의 일이 아닌 게 깜빡하다 보면은 이렇게 벌어질 수가 있잖아요.
아.
아이를 차 안에 두고 이렇게 갈 수가 있잖아요.
음 음. 잠깐 뭐 하려고 나갔다가 길어지는 경우.
예. 그래서 이렇게 날이 더운 이상기후 속에서 이제 아이는 물론이고 생수병도 차 안에서는 놓아서는 안 되신다.
네.
플라스틱 생수병은 특히.
음.
예. 그거를 말씀드리고 음악 하나 듣고 또 우리나라 소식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신 곡은 어떤 곡인가요?
좀 따뜻한 곡 준비, 아니, 더운데, 더운데 따뜻한 곡은 마음이 따뜻해지는 음악 준비했습니다.
더운데. <laughs> 네. 네. 그래요.
동물원의 널 사랑하겠어. 어, 연천의 특산물은 이제 사과가 되는 거 아니냐.
네. <laughs> 대구가 아니라 연천사과.
<laughs> 예, 사과 주산지가 점점 북상한다는 소식 아마 들으셨을 거예요.
음.
저희 때는 사실 초등학교 때 시험에 나오면 사과의 주산지는 하면 두말할 것 없이 대구였죠.
네. 대구, 네.
예.
경북.
지금은 아마 이런 시험 문제가 사과를 대구로 하면 정답일까요?
할 계속 올라오고 있으니까.
<laughs> 그게 예, 인제라는 답도 있고 장수도 있고 충청북도 어디도 있고 이런데 이 사과가 칠 도 이하 기온이 최소 천이백 시간 이상 확보가 돼야 농사가 잘 된대요.
음음. 아 이런 또 과학적인 근거가 있군요.
예, 그래서 이제 특히 일교 차이가 또 큰 지역은 더 더구나 맛이 있다.
음.
어쨌든 저온 기온이 저온의 시간이 최소 몇 시간 이상은 돼야 된다.
확보가 돼야 된다.
근데 지난 백 년간 우리나라 평균 기온이 이 도 가까이 오르면서 경기 북부 지역이 이제 점점 올라와서 사과 재배 적지가 됐다.
아하. 어.
예.
예전엔 추워서 안 됐는데.
네.
네.
그래서 지난해 연말에 이제 그 연천군 농업기술센터 소장님이 케이비에스와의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네.
앞으로 한 십 년만 지나면 이 경기도 북부 지역, 특히 포천이나 연천 지역이 사과 주산지로 각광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것 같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예. <laughs> 실제로 십여 년 전만 해도 몇 농가에 불과했대요. 연천에서 사과 과수원이.
십 년 전에요. 십여 년 전.
예. 근데 현재 한 칠십여 농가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어 세상에나.
예. 그리고 재배 면적도 오십육 헥타르. 일 헥타르가 한 삼천 평 정도 되니까 십육만 팔천여 평에 이른다.
네. 아유 그럼 정말 연천이 사과 주 재배지가 될 날이 머지않았네요.
예, 여기서 계속 어떤 또 늘어나는 추세가 되겠죠.
네.
어, 농촌진흥청의 재배지 예측지도에 따르면은 지금 수준으로 우리가 온실가스 배출이 계속되면 앞으로 사과 재배 적지뿐 아니라 사과 재배가 가능한 면적도 급격히 줄어들어서 오는 이천칠십 년이 되면 강원도 일부 지역에서만 사과가 가능하다.
아이쿠. 그 지금처럼 온실가스를 계속 배출하면 안 하면은 나아질 수도 있는 거고요.
예. <laughs> 그때가 되면은 저기 그 남과 북의 정상회담이 만약 된다면 주 이슈가 사과 교류가 <laughs> 공동 사과 재배 구역 뭐 이런 얘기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버틸 수도 있는 거고. <laughs> 그럴 것 같아요. 농작물. 맞아요. 농작물 다 북상하고 막.
예. 그 이런 가운데 궁금한 게 올해 그러면은 사과 작황은 어떻게 되느냐.
네.
그 좀 음, 최근까지는 희망적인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최고 적어도 작년만큼 금사과가 되지는 않을 것 같다.
어.
그러니까 올해는 작년처럼 봄철 이상저온 현상도 없었고 또 봄철에 비가 많이 내리지 않았고 또 걱정됐던 그 사과의 에이즈라고 하는 과수 화상병도 지난달부터 좀 수그러들었다.
네. 네. 어.
그래서 이제 농식품부 장관이 이제 대구를 갔나 봐요. 그 현장 기사를 봤는데 대구에서는 이제 썸머킹이라는 아주 조생종 햇사과가 지금 나오거든요.
음, 직접. 네.
나왔는데 딱 대구 경북의 이제 군위면 이게 썸머킹이 출하 주산지인데 작년 이맘때 한 칠십오 톤 정도 나왔대요.
네.
군위 지역에서.
음.
근데 올해 한 백오십 톤 정도 나올 것 같다고.
어, 그러면 인제 공급이 좀 늘어난 거네요, 올해는.
예, 두 배 정도. 그래서 이제 가격은 떨어지는 추세에 있다, 사과 가격은.
음, 음.
그래서 여기에다가 조금 더 있으면 뭐 나오고 뭐 나오고 그러다가 추석으로 이어지는데 이 추세 정도 되면은 작년만큼의 어떤 금사과 품귀 현상은 없을 것으로 보인다.
네네.
다만 본격 수확철이 이제 팔월에서 구월인데 이때가 또 이제 늦 태풍이 올라오는 때잖아요.
음. 아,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
예, 여기에다가 또 최근 비 예보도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농민들은 긴장을 늦추지 못하고 있다.
음, 음. 그렇죠. 경상북도 쪽에 또 비가 많이 오더라고요.
네, 농민신문 칠월 십삼일자 기사 요약해드렸습니다.
네. 노래 한 곡 더 추천해 주셔야죠, 피디님.
네, 노래 한 곡 들으면 아마 다음 주에는 이태수 생태 화백님과의 본격적인 인터뷰가 시작되지 않을까.
화가님이.
어, 산울림의 회상 추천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노광준 피디였습니다.